20, 30대 청년들이 함께 물총 싸움을 하고요. 마당에 모여 명상과 체조도 합니다. 입구에는 누워주세요라는 문구가 써있는데 여기 힐링을 위한 숙박업소인가 했는데 아니고요. 바로 중국의 청년 양로원입니다. 좀 살펴보니까 한 달에 약 30만 원만 내면
아침에 일어나 커피 마시기, 산에서 명상하기, 농사짓기, 모닥불 피워놓고 술 마시기.
이 모든 게 가능합니다. 오, 솔직히 좀 솔깃하는데요. 그런데 젊은 사람들이 굳이 양로원에 모인다는 게 좀 특이하잖아요. 사실 이곳 구직 활동에 지쳐있거나 번아웃인 청년들이 주로 찾는 곳입니다. 중국 청년 실업 문제 얼마나 심각하길래 이런 곳까지 등장하냐고요? 하도 취업이 안 되니까 한 취준생은 티셔츠에 자기 이력서를 프린트해서 입고 다니기도 했고요. 또 다른 취준생은 광저우 지하철역에 직접 구직 광고를 내걸기도 했습니다.
太难找工作了。我们两个97年了，还都大学毕业，没想到失业这么久了。
실제로 중국의 청년 실업률은 지난해 6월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 이후 실업률을 낮추기 위해 집계 방식을 바꿨음에도 계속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중국의 한 채용 사이트에서는 대학 학사, 석사 졸업자 3명 가운데 2명은 실업 상태라는 조사 결과가 나오기도 했죠. 이 와중에 중국 대학 졸업자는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실태를 반영한 란웨이와라는 신조어도 생겼는데요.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꼬리가 썩은 아이, 즉 끝이 좋지 않은 아이를 뜻합니다. 열심히 공부해 좋은 대학을 입학하고 졸업했지만 취업하지 못한 젊은이들을 가리킵니다.
탕핑이라는 거는 어떤 것도 해도 희망이 안 보이기 때문에 무기력증에 빠진 젊은이들을 얘기하는 거고, 랑웨이라는 말은 우리는 이 사회에서 하라는 대로 다 했고 정상적으로 공부도 했고 그런데 왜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느냐, 정책적인 데 대한 불만 이런 거가 좀 더 들어있는 거죠.
중국은 빠르게 경제 성장을 이루며 고등교육을 받는 인원수가 급속도로 늘어났는데 양질의 일자리는 소수라 실업자가 늘어나고 갈 곳 잃은 청년들이 대학원에 진학하면서 악순환이 반복된다고 합니다. 코로나19 봉쇄 정책으로 경기 침체가 심화된 것도 한몫했고요.
또 수출 기업 역시 미국과 중국 사이에 한 5, 6년 전부터 전략 경쟁들이 벌어지면서 수출 자체 제한들을 받고 있으니까 신규 일자리들이 생기지도 않고 외국 기업들은 빠져나가니까 그래서 여러 요인들이 결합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게다가 부동산 경기 침체로 지방정부들이 재정난을 호소하면서 철밥통이라 여겨졌던 공무원 일자리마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란웨이와 청년들이 택배 상하차 일자리 등에 몰리고 있다고 해요. 사실 청년 실업은 중국만의 문제는 아닌데요. 대만에서는 청년 세대를 붕괴 세대, 딸기족이라 부르고 산업재해에 노출된 젊은이들은 자신의 나라를 귀신섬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의 M4 세대, 헬조선이라는 신조어와 닮아있죠. 우리나라도 취업이 되지 않아 아예 쉬었다는 청년이 44만 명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중국, 한국, 대만, 심지어 일본 이런 나라들이요. 급속한 경제 성장에서 중속 성장이나 저속 성장으로 내려오면서 그러니까 윗세대들은 빠른 성장 속에서 기회를 얻어서 재산을 한몫할 수 있었다면 지금 청년 세대는 그러기가 어려워진 상황이라는 겁니다.
젊은 세대가 먹고 살기 힘든 건 어느 나라든 비슷한 것 같아 씁쓸하네요. 청년 실업과 경기 침체의 늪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어떤 정책이 필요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